네.
개그상이다 진짜.
<laughs> 오늘은 몬스터가 자살을 하네요.
네. 오케이.
제발, 제발.
라운드 종료. 전원 우선권 굴림.
랄랄라라라라라. 허허.
4, 4, 4, 4, 4, 4?
아, 불길해. 아, 불길해.
몇 명이 4야?
세 명, 세 명. 사사사야.
노비님도 4예요?
5, 5, 4, 4, 4야?
네.
다 4 나왔는데요? 아, 합수 4군.
오케이. 케이트 차례.
일단 위에 있는 놈을
조져놓고.
케이트는 여기로 와서, 아, 여기가 아니다. 여기 있었지.
제발 내 동전 좀 받지 마.
요 앞으로 가서, 한 칸 앞으로 가서 왼쪽 놈을 때립니다.
거기서요?
야, 이 멍청아.
케이트 안 멍청해요.
시체 밟았잖아요.
아니, 몬스터를 밟고 있잖아요.
안 멍청해요. 그 멍청한 게 아니지. 몸빵을 해주려고 간 거 아니에요.
쟤도 무슨
몸빵 해주려고. 안 맞았고요.
돌격정상가.
아, 몸빵 해주려고 간 거예요. 몸빵 해주려고.
아하. 그건 알고는 있는데.
다음 도둑파리 차례입니다.
아, 빠르다.
주사위가 잘 나왔어요. 얘네가 그리고 민첩성이 좀 있어요.
근데 아까 실패했잖아요.
케이트 윗놈 거 물기 빗나가고, 케이트 왼쪽 놈은 케이트를 맞췄습니다. 물었고요.
안 돼, 케이트.
얘네 데미지가 뭐였어?
잠자리한테 물려보면 아시겠지만 아픕니다.
팔면체 아니었나요? 팔면체 아니었어요?
얘 팔면체요. 어떻게 알아요?
아, 지난번에 저거
지난번에 뭐요?
하이칼님이 맞았어요. 하이칼님이 맞아갖고요.
근데 팔면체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때 팔면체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요? 아, 네.
예.
역시.
조심해요. 지금 조심해요. 지금이 집에 뭔가 설치되어 있을지도 몰라요. 조심하세요, 지금.
아, 케이트 지금 2레벨이지? 피통을 안 올려놨네.
예.
지구님 지금 이제부터 필담해야 될지도 몰라. 도청기가 있을지도 몰라.
피통을 안 올려놨어.
컴퓨터 해킹돼갖고 카메라 막 자동으로 돼 있는.
뭐 유튜브 다시 보기 보면 나오는데 뭐.
그래서 팔면체인 거 알 수도 있죠 뭐.
네, 아, 팔면체가 아닌 거야. 안 나온 거야.
근데 안 많은 내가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이거죠.
예, 케이트 7점 맞고요.
네.
피 9 남았습니다.
아?
케이트 피 다 보이나요 근데?
네.
네.
오케이.
저 도대체
그러니까 얼마 깎였는지만 보여요. 깎였는지만.
아, 게이지로만?
얼마? 네, 그렇게만 보여요. 게이지만.
네. 그 다음에는 아, 르즈단 윈놈 안 했구나. 빗나갔고요. 르즈단 윈놈이 무는 거는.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그리고 요놈이 밑으로 내려와서 르즈단을 뭅니다.
애들이 한번 적이라고 인식하면은 반짝이를 먼저 안 보는구나.
못 가잖아요, 막혀서.
그걸 이제 알았어요? 난 방금 전에 상태에서 봤는데?
대실패고요. 르즈단 왼쪽 놈 대실패.
대실패. 네.
인첩성 체크 성공.
불운이 옮겨가는구나.
땅바닥에 헤딩을 하려다가 어떻게 가까스로 피했어요, 이놈은.
엉덩방아를 찍었다? 인간으로 치면.
그렇고요. 뭐 무기를 따로 들고 있는 게 없으니까 그렇게 리스크가 크진 않은 거지. 그 다음에가 얘지. 얘 밑으로 내려왔고, 얘 라운드 종료고, 그 다음에 네드 차례.
네? 제 차례는요? 저는요?
아, 르즈단 안 했어요?
네, 안 했죠.
예, 하세요. 르즈단 하세요.
AC3.
AC 3까지.
명중이고요. 윈돔이에요? 왼쪽 놈이에요?
저요? 저 왼쪽 놈이요.
오케이.
아?
7점?
윈놈이었으면 컷이었는데.
7점이죠?
네, 7점입니다.
네, 많이 아파하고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네드 차례. 르즈단 이동은 안 하죠?
자, 그러면
네, 이동 안 합니다.
네, 네드 하세요.
저는 르지단 위에 있는 녀석을 쏠게요.
오케이.
안 걸리니까. 오케이.
네, 단거리 보정 있고요.
숍숍. 오.
1, 0까지 AC.
0까지죠? 명중이고요. 데미지
6점.
아!
2점.
2점.
바우자.
네, 아직 안 죽었어요.
저탱이니. 씨.
다음에 베르티오 차례.
전 계속.
고블린 지도자가.
아니요, 저한테 맡기고 그냥 sling 던지세요. <coughs> 고블린.
누구 뒤통수 맞출 일 있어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저한테 맡기시고 이제 정면에 나가시면.
오케이, 끝났어요. 라운드 끝났고.
아! 나 차례구나.
다음 레온 차례. 레온 차례.
아, 네드님 그거 아주 꽉 밟고 있나요? 그 동전?
네.
아니, 활 쏘면서
저도 지금 고블린을 이 마음에 품고 있다고요.
레온 동전 그만 던지고 단검이나 하지 좀.
그거 던지고
아니, 억울하면 여기도 동전이 있으니까 이걸 던지든가.
아, 알겠어. 제가 무슨, 전 여기로 가서 그냥 짱돌을 던지겠습니다.
두두두.
짱돌.
느지단 위에 있는 파리눈. 자, 가라.
몇 미터입니까 저게?
단거리, 중거리일 거예요. 6m 중거리.
오케이, 오케이. 중거리 보정
보정 없이 12 실패입니다.
실패. 빗나갔고요. 라운드 종료.
좋은 라운드 종류다.
전원 우선권 굴림해주세요.
이거 의외로 성직자가 이렇게 편한 직업이었을 줄이야.
신입이라 편한 거예요, 신입. 자대 배치 받으면 신병들 아무 일도 안 시키잖아.
16.
그 신병 보호기간 동안만.
<laughs> 지금이 그 신병 보호
신병 보호.
예, 이제 보면서 분위기 파악하라 이거죠.
기간인가.
1주 후면은 <laughs>
보호기간 2주, 1주에서 2주, 2주 정도 해요, 2주 정도.
2주 후면은 또다시 <laughs> 캐릭터 시트를 하나 더.
그 2주 버텨보겠습니다.
우선권 다 했나요? 다 안 한 것 같은데?
아, 돌렸나, 나?
맞습니다.
아, 네드님하고 하이칼님 안
아우, 나 왜 이렇게 높게 떴냐.
뭐 우선권이요?
쓸모없이.
네, 우선권.
네드님
왜?
왜 다들 높게 나오지?
그러게요.
자, 베르티오 차례. 여전히 잡고 있는 거죠?
아이고. <laughs> 일단 이동.
고블린 일로 데려와요. 일로 데려와서 저한테 맡겨요.
일단 이동.
그냥.
그래요. 패스.
패스.
예, 제가 잡고 있겠습니다. 제가 잡고 있겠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잡고 있겠습니다.
네.
이 고블린 이제 제가 움직이겠습니다. 뒤로 가.
하필이면 도덕적이 둘이야.
공부하는 중.
<laughs> 도덕적이 도덕적한테 줘버렸어.
패스로 끝난 거죠, 베르티오? 오케이.
네.
레온 움직이면 안 되죠.
르지단 행동.
아니, 고블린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지금 고블린 뒤로 보내버린 거예요.
레온 움직이면 안 되죠.
자, 르지단 뭐가 안 되냐고요?
레온 움직인 거 안 된다고요.
아니, 움직인 거 아니에요. 저랑 고블린하고 같이 있으니까는 지금 고블린 뒤로 보내버린 거예요. 잠시 뺀 다음.
레온이 레드 위에 있지 않았어요?
아니요, 여기 있었어요.
그래요?
네, 저기 있었대요.
AC8 실패했네요.
대실패는 아니네요.
네, 안 맞았고요.
그러게요.
다음이
레드님.
저는 여전히 똑같이 그놈을 조지겠습니다.
네드 차례. 네드 차례. 네, 조지세요.
<laughs> 조지세요. <laughs> AC 0까지.
똑같네.
명중이고요.
방금 전이랑 똑같네. 또 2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에이, 설마요.
<laughs>
컷!
오, 컷.
컷, 컷 나왔다.
오늘 활로 킬 많이 하시네.
뚜샤 뚜샤.
네. 그 다음에 도둑파리 차례.
저걸 물어, 도둑파리!
이놈이 일로 와서 르지단 위랑 왼쪽에 하나씩, 케이트 위랑 왼쪽에 하나씩, 네 마리 다 공격 시도합니다. 잠깐만요.
에?
이게 겹쳤어 이게. 너 밑으로 내려가. 투백.
잉?
르지단 왼쪽 거 빗나갔고요. 르지단 위에 거 대성공.
총 최대 16점, 최대 2, 최소 2점. 과연.
르지단 10점 데미지입니다.
진짜요?
네.
아.
아, 왠지 더 나온 것 같은데.
5 나왔어요.
더 나오신 것 같은데, 진짜.
5. 5 나와서 더블해서 10점.
나왔어요?
와, 많이 아프시겠다. 저건.
아, 많이 아프다.
르지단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빠지든가 회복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그리고 케이트 왼쪽이랑 위쪽 놈도 공격 들어갑니다. 물기.
그냥 케이트 이번에 명중하면 그냥 마법 써버려야겠다.
왼쪽 놈 빗나갔고 위에 놈도 빗나갔고요.
어차피 그리고 끝내.
네, 네드 했었지? 그 다음 레온 차례.
네, 제 차례인가요?
네.
빨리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재움.
잠재요.
발동.
어디다 겁니까? 가로 세로 12m 그려주세요.
자,
네모로다가.
잠시만요.
여기까지니까.
이번 전투까지만 하고 이제 쉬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그럼 르지단하고 케이트까지 다 자겠네. 일단 해봐요. 잠깐만요. 이게 이제 거의 다 발동이죠?
네.
이게 몇 면체였지 이게?
팔면체요.
8면체 몇 개요?
2개.
2개? 오케이. 이렇게 많이는 안 자는데?
여기다 쓰니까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중앙지점이 저기지?
네.
요놈 자고, 저 네모 지워봐요, 이제.
네. 자, 지웠습니다.
요놈 자고, 요놈 자고, 요놈 자고. 이렇게 세 마리 잡니다. 세 마리.
오케이. 와.
저도 저항 못했습니까? 네, 이거 저항.
아니에요. 이게 주사위가 굴렸는데 전원이 다 잘 주사위는 안 나왔고 세 마리 정도 잘 주사위가 나왔는데
네.
근접해서.
제일 근접해 있는 놈 세 마리 재운 거예요. 시전한 데서 제일 근접한 놈 세 마리.
아, 4까지 나왔으면 얘까지 재우면 바로 저건데.
자, 그 다음에는 전원 우선권 굴림.
뭐 할배가 처리하겠지.
돈 나와서 죽을 판인데 무슨.
잠재운 놈 먼저 때려 잡으면 되죠. 가 아니고 얘 먼저 때려 잡아야 되구나.
베르티오님 무선권.
노비님?
베르티오 우선권. 노비님 자나요?
주무시나요, 노비님?
노비님 자면 베르티오한테 고블린 맡기고 레온이 움직이죠.
예, 알겠습니다. 툭, 다시 봐.
아, 베르티오 움직여서 레지나 <laughs> 치료하게 되나? 되려나 이게?
잠깐, 큐라가
여기 3m.
저기 뭐야, 접촉이었나요? 거리가?
아,
네, 접촉이에요.
오케이.
접촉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7.5m.
가능하죠. 자, 베르티오.
네.
노비님 왔죠? 노비님 차례입니다.
저는 이렇게 가서
치료해줍니까?
치료가 있었구나. 지금 생각났네. 나 성직자였구나.
네.
예, 힐링 해드릴게요.
이렇게 3, 3, 이렇게 4.
육면체 굴리는 거였나?
자, 상처 치료 돌아라. 네. 죄송합니다. 예. 티끌도 치료, 딱 티끌 치료됐네요.
몇 점이에요?
축하드려요. 1점이요.
그거 플러스 없었어요, 그거?
플러스,
큐어 라이트는 플러스 1 아니었나요?
플러스 있는 걸로 아는데. 볼게요, 큐어라이트.
환장각이다.
큐어 라이트.
플러스 1 있네요.
네.
2점, 딱 2점.
그래도 이잖아.
최소 2점. 티끌.
레온 물약 많이 갖고 있지 않나?
역시! 역시.
아무도 모르죠. 제가 물약 갖고 있는 걸.
몰라요.
전 알죠. <laughs> 같이 봤는데.
<laughs> 네, 딱 베르티오님만 알고 있습니다.
제 차례인가요?
당신에게 힐링을 1점.
아, 케이트도 알고 있지. 응.
네.
애비랑 에이터 떠날 때 케이트랑 베르티오 옆에 있었으니까.
제가 지금 두 개 있는데 지금 이걸 두 개 중에 하나를 쓸 상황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르지단 하시면 됩니다.
네.
그냥 한 방에 죽여버려요.
아하!
마지막 남은 도둑벌레.
아하! 그런 거 없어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위험했어!
그런 거 없어요.
오늘은
너무 아파.
오, 자살하세요.
타노스니까, 갈 뻔했어, 와.
르지단 갈 뻔했어.
여러분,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여러분. 부리지 마요.
르지단 이동 안 합니까? 이동?
저요? 이동
이동하시는 게 좋아요.
제 노비 3세랑 이어질 수
안 해요, 이동. 이동 안 합니다.
아, 여기서 버틴다고요?
있었는데
오케이, 버티세요 그럼.
네.
<laughs> 그러다 죽으면.
뭐지? 뭐지, 저 비꼬는 듯한 말투.
야, 나 진짜 어떡하냐, 나는. <laughs>
마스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절 죽이시면 안 돼요, 마스터. 마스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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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죽일 수 있어요.
아, 조용해 주시고요.
한 번쯤은 죽어봐야지.
르지단 한 거죠?
네.
이거는 한 번쯤 죽으시면 안 되구나.
케이트랑 도둑파리 차례입니다.
잠깐, 한 번쯤 들어.
세 번쯤은 죽어봐야지.
나 얘기하는 거야, 지금?
케이트 이동이 이게 되나 저까지? 해보자.
그러면 네드님까지 같이 아닌가요?
양자택일
아니에요. 케이트
4.5, 1.5, 6,
원래 르지단하고 도둑파리랑 케이트 동시였어요.
9.
아,
여기까지 9. 이렇게 하면 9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재우고 있는 놈을 끝장내지는 마라.
아, 안 되는데?
안 된다고요?
10.5m 나오는데?
결국 나는
이렇게 4.5. 그 다음에 이렇게 6. 그 다음에 이렇게 3. 딱 9.
아, 그쪽으로?
네. 6, 이렇게 4.5, 6, 9.
되네. 때리자.
제발 내려!
죽여.
20년째 르지단의 생사가 달렸다.
<laughs> 하하하하.
명중이고요. 17 나왔어. 데미지 들어갑니다.
8 플러스 2.
4점. 컷이고요.
아.
컷.
전투 종료야, 그러면?
전투 종료다.
전투 종료. 나머지 3마리 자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전 제 바닥에 있는 돈부터 빨리 줍고요.
네.
이건 제가 죽겠습니다. <laughs> 제 앞에 있는 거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마저 주울게요.
네.
나는 이거. 다시 왜?
레오는 가만히 있어요? 아무리 도덕적이라도
제 앞에 있는 거 하나밖에 못 주워요.
막 주워가는데.
지금 고블린이가 같이 있어갖고.
골드 다.
아니, 그냥 말로라도 뭐라고 해야 될 거야. 자기 돈 주워가는데.
뭐라고 안 할게요. 이거는.
네드 좋아하는구나.
예.
어.
빨리 얘네 둘을 처리해야 합니다.
뭐라고 안 해요.
얘네 둘을 죽일게요, 빨리.
자, 그러면 저는 단검으로 일단 이골드 챙겼으니까 단검으로 얘 죽이고요.
네. 네. 죽이고.
그 다음에 얘도 죽이고요.
죽이고.
그리고 얘까지 맞아 죽이죠 뭐.
네.
뭐지? 나도 죽였는데.
싹 다, 싹 다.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 박혔던 화살들 두 발이었는데요.
네.
아, 세 발이구나. 세 발 챙길게요.
아, 쏜 게 세 발이에요?
네.
기다려봐봐요. 세 발이라. 두 발만 챙기게 가능합니다.
오케이.
한 발은 부러졌어요.
네. 자, 그리고 어디 보자.
네.
이쪽 바위를 한번 좀 봅시다.
아, 잠깐, 일단 거기까지만 행동. 죽이고 <laughs> 화살 챙기고까지만 행동하고. 다른 분 뭐 할 거 있어요?
네.
다른 분.
저는 일단은 고블린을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블린 데리고 어디까지 갑니까?
베르티오님. 베르티오님, 잘 부탁합니다 하면서 다시 맡김.
자, 네오님 이거 돈 지워주세요. 오케이.
자,
제 이골드를, 이골드,
340골드다.
노비는 뭐 할 거죠? 아니, 베르티오 뭐 할 거죠?
저는 얘랑 이야기 좀 해봅시다.
네. 그다음 르지단 뭐 할 거죠?
저는 방안 좀 둘러볼게요.
네.
방안 둘러보기 전에 베르티한테 가갖고, 야, 너 혹시 이거 나 좀 치료해줄 수 있냐? 하고 물어봅니다.
아까 치료했잖아요.
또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르지단은 그 성직자 마법 몇 개 쓸 수 있는지 모르는 거죠. 전사니까.
네, 몰라요. <laughs> 갖고
케이트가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그러는데요.
넌 필요 없어. 내 몸에 손대지 마.
제 성직자예요?
아니, 파이터인데.
아니, 물약 있어요.
내 몸에 손대지 마.
물약,
물약 있대요.
네.
물약,
아, 거부합니까?
네가 주는 건 하나도 안 마실 거다.
우후.
네.
거부.
우후, 츤데레.
아, 어쩔 수 없군요. 어쩔 수 없군요. 제가 일단은 성향 언어로 제가 하겠습니다 하면서 제가 있는 물약을 하나 단어르신에게 건넵니다.
우후.
단어르신, 일단 이 물약을 하나라도 드세요.
뭐지?
케이트가 레온한테 준 거, 잠깐만, 잠깐만.
뭐지, 너 저 여자랑, 예.
그 물약 케이트가 준 거예요? 아니면 레온 거예요?
아니요, 제가 제 거요.
레온 거?
제 가방에서
케이트는 자기 물약 자기가 하나 먹습니다.
꿀꺽꿀꺽. 자, 제 포션 하나를 줬습니다.
물약은 먹은 사람이 육면체 굴리세요. 먹은 사람이.
헷갈림 굴려주세요. 육면체.
케이트 4점 회복.
뭐지? 네, 잘 먹도록 하지. 이런 건 사양하지 않겠다.
꿀꺽!
나중에 달아놓으라고.
<laughs>
아, 내가 그럼 할배한테 물약을 팔걸.
그러고 보니까
나도 아직 물약 하나 있는데.
5점. 아, 6
아이고,
6점 해볼게요.
플러스 1이잖아요.
아쉬워.
맞죠?
네,
네, 6 플러스.
물약 그거.
6점 해볼게요.
6점.
네.
잘 나오셨네, 그래도.
최대량에는 못 미쳐도 가능은 하네요. 와, 반절 이상 회복 완료.
올라가도 돼요? 올라가.
네네.
방안 좀 둘러볼게요.
네. 그쪽 조사합니까? 조사할 분은 저한테 말씀하세요.
네, 조사.
어디 조사한다고.
저는 여기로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12번 방이지? 잠시만요. 루즈단 쪽에서는 뭐 발견된 게 없고요. 레온 쪽에서 보자. 레온 쪽에서 뭐가 발견이 됐네요. 180골드, 예, 그 정도 동전이 있습니다. 180골드.
오케이. 나머지 분인지 어떻게 하지?
180골드 그 정리하는 분 베르티오?
노비님?
아, 예, 예, 예.
공유노트에 적어주세요. 180골드. 12번 방에서 얻은 거.
100, 180.
네.
더! 대
뭐 어떻게 더 하실 건가요? 아니면 이제 여기서 끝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피곤해서.
맞습니다.
경험치 정산은 할까요? 다음 주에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아, 다 다음 주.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어서 할까요? 아니면은 올라가서 치료를 하고 올까요?
그거는 이제 내일, 내일.
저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피곤합니다. 아, 잠깐만. 그 전에 여기 뒤졌나요?
네, 뒤졌어요. 방금 뒤졌어요. 방금.
아, 그래요?
네.
네, 180골드 얻었습니다.
아, 레온 쪽에서요.
고양이 상처 치료한다.
레온 쪽에서.
예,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정산은 다 다음 주에 하죠, 그럼.
넹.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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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안 죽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한 대도 안 맞고.
녹화는 여기까지.